안녕하세요. 세력잡는 개미입니다. 오늘 오월 십일이네요. 음, 오늘은 어, 볼린, 볼린저 밴드를 뚫고 눌림이 나온 종목들 한번 타점 잡아보는 자리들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오늘 상승 나온 종목들 중에서 어, 보고 가는 거니까 음, 뭐 또 지났던 차트라고 해서 공부용이니까 한번 그냥 보시기 바랍니다. 에이치엘비라는, 에이치엘비파워라는 종목인데요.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이 볼린저 밴드거든요. 이게 까만 선과 빨간 선이 볼린저 밴드입니다. 이 볼린저를 타고 올라가는 종목이 요 분홍색 선이 기준선이고 노란 선이 이십 선이거든요. 요 기준선과 이십 선을 이탈 안 하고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 요런 종목들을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오늘 음, 상한가 나온 종목 중에서 중앙, 중앙에너비스죠. 중앙에너비스라는 종목 한번 보시면은 요 볼린저를 강하게 뚫은 다음에 이십 선을 지켜주니까 다시 슈팅 나오고, 다시 볼린저를 뚫고 강하게 눌림 나오는데 이십 선에서 조정을 받고 다시 또 슈팅 나오고 이십 선에서 또 다시 이걸 반복하죠. 볼린저를 강하게 뚫었던 종목이 이 기준선과 이십 선을 이탈 안 시키니까 이런 자리에 슈팅이 나오는 거겠죠. 여기 슈팅이 나오면은 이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 조정이 받으면 거래량이 없어지는 거겠죠. 요거는 음, 똑같아요. 만약 여기서 거래량이 터져버리면, 내려오면서 거래량이 여기서 터져버리면 이 종목은 안 하겠죠. 근데 여기서 조정을 받으면서 거래량이 없으니까 다시 한 번 더 이런 슈팅 자리가 나오는 거겠죠. 요런 자리들을 음, 지금 뭐 이렇게 지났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런 자리들은 지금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타점이 왔다고 보시면 차, 타점이 왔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여기 이십 선 손절 잡으시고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죠. 이런 자리에서 손절을 잡고 진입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봐야 되니까 이런 자리들을 이제 계속 한 두 칸 앞당겨 가지고 상승하기 전에 앞당겨서 이런 자리들 기준선과 이십 선에서 들어 올렸는데 여기서 거래량 없이 옆으로 조정받고 있는 이런 자리들, 그리고 차트는 우상향인 이런 자리들을 이런 자리들을 한번 찾아보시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보는 거와 여러분들이 직접 찾는 거랑은 틀리거든요. 유바이오로직스도 오늘 상한가를 갔던 종목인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보시면은 음, 뚫고 이 볼린저 밴드를 뚫고 올라갔던 종목이 옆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기준선과 이십 선을 이탈 안 하고 이십 선과 기준선에 근처에 왔을 때는 슈팅 자리가 나오죠. 물론 뚫어 올릴 때는 거래량이 들어오고 옆으로 조정을 받을 때는 이제 거래량이 없겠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스윙으로 들고 가던 종목이라서 오늘 상한가에 조금 던졌어야 되는데 어, 이 종목은 제가 요때 진입이 좀 됐거든요. 근데 백 퍼센트 넘게 수익 난 종목인데 오늘 뭐 좀 욕심을 냈는 거 오늘 조금 제가 들고 있, 이제 버리지는 않았는데 일단은 내일 보고 이 종목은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자리들, 요런 자리들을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광림이라는 종목 한번 볼까요? 광림이라는 종목도 오늘 슈팅이 나온 종목인데 이렇게 볼린저 밴드를 타고 가는 종목이 타고 가던 종목이 거래량이 들어오고 거래량이 들어와서 눌림이 나왔는데 이십 선과 기준선을 이탈 안 하고 거래량이 죽으면서 이 자리를 지켜주, 어떠한 자리를 지켜주면서 슈팅이 나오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요렇게 해서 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렇게 이 자리에서, 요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이십 선에서 이탈 안 하면 찍고 당기는 자리들을 계속 눈으로 익혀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음에 이런 자리가 오면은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케이티 서브마린이라는 종목 보시면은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여기 뚫어 올릴 때 여기 보이시죠? 거래량이 들어왔다가 조정을 받으면서 조정을 받으면서 거래량이 죽어가지고 다시 반등이 나왔는데 이 종목은 전고를 뚫어 올리면서 한번 눌렀다가 반등이 나온 종목인데, 자, 케이티 서브마린이라는 종목과 오늘 감성코퍼레이션이라는 종목 두 종목을 딱 비교를 해보시면은 요렇게 보시면은 여기까지만 보시면은 비슷할 겁니다. 아마 이 종목 자체가 뚫고 눌렀다가 여기서 이십 선을 안 깨고 지지받으면서 반등이 나오는 종목이죠. 이렇게 보면 비슷하죠. 그죠? 물론 감성코퍼레이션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저점에서 매집봉이 들어와 있던 종목인데 여기서 한 번 더 어, 확인봉을 띄운 다음에 이십 선을 이탈 안 시키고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 나오는 형국이거든요. 요런 자리들을 뚫고 눌러줬는데 얘는 짝꿍댕이 쌍바닥 찍는 식으로 이십 선을 뚫고 눌렀는데 요런 식으로 차트가 방향이 요런 식으로 되는 종목들이 어, 큰 시세를 줄 수가 있거든요. 음, 케이티 서브마린도 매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약간 틀리긴 틀지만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을 본인 스스로가 한번 잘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탈하는 종목이 오늘 상을 간 종목인데 아이진이라는 종목입니다. 잘 한번 보시면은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제 볼린저밴드를 뚫고 올라갔던 종목이 이십일선에서 저점 이탈 안 하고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형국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자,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여기서도 다시 눌, 다시 뚫고 볼린저밴드를 뚫고 밑으로 빠졌는데, 원래 보통 이런 자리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 가지고 이제 진입을 하는데, 잘 보시면 이 자리를 이탈하면은 요 저점 있죠. 요 저점까지, 전 저점까지 원래 이탈하거든요. 그러면 어떤 대칭으로 따지도 보통 요만큼 내려왔던 종목이 요만큼 다시 하락을 하는 거죠. 그러면 대충 계산했을 때 우리가 타점을 잡을 때 이제 요 정도로 잡으면은 다시 이 빠질 수 있다는 거죠. 대칭으로 요만큼 빠졌던 종목이 요 지지받았던 자리를 이십 선이나 기준선 이탈하면 다시 요만큼 빠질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요 자리가 타점이 된다는 거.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거래량이 들어오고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없이 물론 흘러내려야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튀면서 여기 앞전 지지자리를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오는 형국입니다. 요런 것도 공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요 자리를 이탈하면은, 만약에 여기서 진입을 했으면은 요 자리를 이탈하면은 손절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요만큼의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빠져버리는데 그걸 갖다가 존버를 할 수는 없잖아요. 손절을 하고 다시 요 자리, 눌림 자리 다음 저항까지, 자, 지지 자리까지 목표값을, 아, 지지 라인을, 매수가를 정한 다음에 다시 진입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계속 보시다 보면 눈에 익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은 앞으로 잡기도 매수하기도 진입하기도 아마 더 쉬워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했으면 어디까지 떨어질지 어디까지 갈지를 예측을 잘 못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이런 자리들, 그러니까 목표가라든가 저점 어디까지 갈 거라는 걸 대충 생각하면 요 자리를 이탈하면 대칭으로 대충 요 정도는 빠지는데, 대칭으로 계산할 때 근데 요 저점이 여기 있으니까 요 저점까지는 하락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아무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싶습니다. 이런 것도 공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